할렐루야. 호주 시드니에서 구세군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환기 사관입니다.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. 우리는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시민입니다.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천국은 눈물도 슬픔도 없는 곳입니다. 우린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하십니다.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천국을 바라보는 삶은 현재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세상의 재물보다 하늘의 보물을 쌓으시기 바랍니다. 천국의 소망을 갖고 기쁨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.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천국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천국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 예수님과 함께할 영광스러운 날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천국의 소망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소서.